시즌 끝나고 나서의 어떤 근황들 한번 얘기해 주세요.
투수조끼리 모여서 여행 한번 다녀왔고요.
어디 갔다 왔어요? 어디 갔다 왔어요?
제주도 갔다 왔어요.
제주도.
네.
어, 몇 박 며칠로?
삼 박 사 일로 다녀왔어요.
어, 뭐 하고 왔어요?
낚시도 하고 축구도 하고 이렇게 선배님들이랑 좀 추억 쌓을 겸 놀러 갔던 것 같아요.
낚시도 하고. 어, 형들하고 그런 어떤 시간들 가지니까 어땠어요?
어, 이렇게 선배님들이랑 가까이 있는 경우가 많이 없는데 이런 경험을 통해서 좀 더 선배님들한테 더 다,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예, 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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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좀 친해진 것 같고.
네.
어, 자, 그래서 이제 프리미어 십이 때문에 좀, 어, 운동 준비도 하고 있고.
네.
어, 그럼 지금 공도 던지고 있나요?
네, 공 조금씩 좀 쉬었기 때문에 좀 천천히 몸 만들고 있습니다.
예, 예, 예. 어, 뭐 올해 천만 관중, 예, 돌파도 하고 야구 인기 정말 어마어마하잖아요.
네.
예. 거기에 이제 바로 끝나는 프리미어 십이라는 국제대회에 사실 기대치가 상당히 높은데, 이 젊은 불펜 투수들이 진짜 어떤 경쟁력을 갖고 있는지 너무너무 궁금하거든요. 정해영 선수가 이천일 년생, 그리고 조병현 선수가 이천이 년생, 박용현 선수가 이천삼 년생, 김택연 선수가 이천오 년생.
네.
자, 이 선수들 비교해서 내가 이것만은 진짜 확실히 좋다.
삼진 능력이 일단은, 네.
삼진 능력. 구 이닝당 삼진이 제일 높나요?
맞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몇 정도 되죠?
십일 점 팔로 알고 있습니다.
십일 점 팔. 포심 패스트볼이 한 칠십 퍼센트네요.
육십 거의 중반 정도 알고 있습니다.
그죠. 어, 네. 그러면 세 개 중에 두 개가 포심인데, 그러고도 탈삼진이 그렇게 높은 이유는?
다 지영 선배님 덕분이지 않았나.
아, 지영 선배님 덕분.
네.
지영 선배님한테 어떻게 영상 편지 한번. 네, 여기 쪽에.
올 시즌 많이 챙겨주시고 잘 리드해주신 덕분에 이런 좋은 성적 남길 수 있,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, 선배. 조아제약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